네, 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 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매물 르노삼성 더뉴 QM6 SUV 차량입니다. 2.0 배기량의 이륜 CVT 변속기를 채택하고 있는 LE 등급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23년 1월 18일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9,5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거의 신차급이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리면서 과연 중고차 매물로서 매력이 있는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네, 더뉴 QM6 차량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신차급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이 없을 것 같은데도 혹시 모르니까 체크해 봐 드리고요. 제가 육안으로 보기에 특별하게 돌팀 현상이나 스톤 칩 같은 것들은 보이지 않은 상태고요. 라이트 부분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신차급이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드도 90% 이상 남은 상태고요. 휠 상태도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습니다. 차량 썬팅 부분 데미지 없는 상태고요. 외관도 문쪽 데미지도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에 바퀴 휠에도 특별하게 문제 없어 보이고요. 뒤쪽 트레드도 한 90% 이상 남았습니다. 뒤쪽 상태 크게 데미지 있는 부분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네, 뒤쪽 조석 쪽에 단차나 여타 데미지 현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기 문쪽 쪽에 약간 스티커 자국만 있을 뿐이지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이 없어 보이네요. 조수 쪽 바퀴 휠도 상태 깨끗해 보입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쪽 부분 문 쪽을 확인해 봐 드리는데요. 뭐 신차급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어 보이고요. 시트가 다소 삼성차 같은 경우는 옵션에 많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동 기어로 조절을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열선 핸들 버튼이 보이고요. 조명 제어하는 거 조절 나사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보면 특별하게 천장 부분 깨끗한 상태, 신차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채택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에 이렇게 커다랗게 시야성 좋은 센터 fascia 화면이 보여지고요. 계기판에는 주행거리가 1500km 주행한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이 없는 만큼 실내는 너무 깨끗하고요. 뒤쪽도 상태 특별하게 고지할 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 안에 들어와 봤습니다. 차량 상태 시동을 걸어서 체크해 봐 드리고요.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LPE 차량인 만큼 떨림이나 이런 정숙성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센터 fascia에 보면 메뉴판에 차량에 대한 이런 옵션 설정 같은 것들을 보실 수 있고요. 디지털로 보기 때문에 상당히 보기 편하고 인지가 금방금방 돼서 별도의 뭐 설명서를 굳이 보지 않아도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화면들을 제시해 줍니다. 안내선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세팅할 수 있는 그런 화면이 보여지고요. 주행보조 시스템이라서 이렇게 주차할 때 필요한 정보를 안에서 편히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보조 영상과 경고음으로 띄워주고 있습니다. 자, 네, 이 차량 LPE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성에서 표기하는 법이고요. 일반적으로 LPI를 LPE라고 표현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CVT 변속기의 차량입니다. CVT라고 하면 무단 변속기라고 하는데요. 일반 스포츠 모드나 급격하게 엑셀레이터를 밟아서 변속을 하는 그런 일반 변속기는 아니고 차량에서 변속기가 알아서 그 변속비를 갖다가 제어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의 강점은 연료비가 적게 든다는 거죠. 엔진의 힘을 최대한 잃어버리지 않고 구동축에 전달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은 연비 중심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은 열선 시트가 양쪽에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는 USB 포트가 2개 정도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중고차와 드물게 키 두 벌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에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봐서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 트렁크로 와봤습니다. 개방을 해서 보면 뒤에 썬팅에 아무런 문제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나온 지 출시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고질사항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은 LPE 차량이다 보니까 밑에 하단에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그 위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만 자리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나머지 뭐 특별하게 고질할 만한 데미지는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차량 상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가 준비한 차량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르노삼성 더뉴 QM6 현재 시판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이 2023년 1월 18일이고요. 주행거리는 9,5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고요. 1인 신조 짧지만 한 분이 구매하셔서 주행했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최초 신차가가 2,745만 원이었는데 저희는 2,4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연료는 알람 설정, 구독, 좋아요입니다. 좀 더 많은 좋은 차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한 연료이오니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에도 또 좀 더 좋은 중고차로 찾아뵐 수 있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